또루시랑 등수내기요? 오케이, 바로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루시지. 혹시 저랑 등수내기 하실래요?
아, 안녕하세요, 석티비님. 아, 예, 석씨.
아, 예, 어서오시고요.
아, 예, 아, 예, 안녕하시고.
예예예. 예. 일단 룰부터 말씀드리자면 사다리를 타서 맵을 정할 거고요.
음.
킬 다 상관없고 등수가 제일 높은 사람이 이기는 단판 게임입니다.
어, 사다리 돌려보시죠. 카라킨 빼자요.
네, 그럼 카라긴 빼고 번 일, 이, 삼 번 번호 골라보세요.
카라킨 이 번, 이 번.
자, 미담하고요.
오케이. <laughs> 어디 가실 건가요?
아니 뭐 당연히 남자라면 페카도 아니겠습니까?
아, 진짜?
네, 페카도 가서 배부르게 먹고 존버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루시씨 만약 킬로 올리면 거들로 그 쫓아가려고요.
만나겠네요. <laughs> 음.
어씨, 어, 개 많은데? 왜 이렇게 많냐 여기? 아니 페카도 내린 거 맞으세요?
아, 그럼요.
뭐 저기 구석진데 뭐 알칸타라나 아니면 뭐 프리즌 쪽 뭐 요런 쪽에 내리셨겠죠 뭐.
아, 알칸타라까지 언제 가냐. 아,
안 봐도 훤합니다.
아, 저 그런데 안 내립니다. 아, 본인, 본인 그럼 어디 내, 그, 저 캄포까지 가신 거 아니죠?
뭐라고요?
설마. 캄포까지 가는 거 아니죠?
에이 설마요.
티에라 막 이런데요.
에이 저 그렇게 굳이 굳이 하지 않습니다.
<laughs>
좀 무조건 대도시 가요. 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킬 언제 하세요?
아, 지금 교전 중이에요, 교전 중.
킬로그에 보이지가 않네.
아, 본인은? 킬하셨나요, 혹시?
네, 저 했어요. 킬로그 못 보셨어요?
아, 아, 뭐 왜 못 봤지? 아, 초반 교전 하셨나 보네요.
예예. 바로 한 명 바로 저기 대기실 보내버렸죠.
네, 아, 저 지금 교전 중이에요.
음, 아 이거 템이 너무 좋은데 이거 어떡하나. 하하.
부럽다.
아이고 배열기도 나왔네. 아이고
아, 배율 진작 있었는데. 아,
아이고 저는 쌍보정기입니다.
아, 아유.
그냥 보정기도 아니고 쌍보정기예요.
<laughs> 보정기 위조하시나요? 아, 잘하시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의지를 많이 하시네요.
네, 저 퇴물입니다. 퇴물은 보정기 필수예요.
맞아?
네.
<laughs> 오케이. 하나만 주세요.
저기 어딘지 알려주시면 제가 배달 갈게요.
카시엔다로 오시면 저가 있을 거예요. 카시엔다로 오시죠.
지금 약간 그 구렁텅이로 지금 보내는 느낌이 살짝 들었거든요.
저 그리고 나쁜 사람 아닙니다.
음, 어디쯤 계실란가?
그냥 저 좋게 기다리시는 거 아니죠? 줄 알았는데.
자, 킬로그 보이세요?
오!
킬로그? 자, 루시씨.
오!
저기요, 루시씨.
멋있네. 어, 본인,
가만히 있지만 말고 저처럼 이렇게 한번 킬로그를 한번 보여주세요.
아, 혹시 막 그 존버하다가 진짜 치사하게 막 치킨처럼 존버하다가 막, 어, 석티님 클래스가 있는데.
예? 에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그럼요, 석티비입니다. 저 그렇게 졸렬하게 그렇게 플레이하지 않습니다. 자, 어디 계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정말 좋은 곳으로 가겠습니다.
곤- 곤란하네요. 음. 아, 돌산 올라가시려고요? 설마?
정말, 아, 아니죠, 아니죠. 그것보다 더 좋은 곳으로, 정말 좋은 곳으로 가겠습니다.
여기서 더 좋은 곳이 있어, 돌산보다?
아, 그럼요.
아, 집경본가요?
아니죠, 아니죠. 자, 킬 로그 보세요. 킬 로그 보세요.
아, 아니죠? <laughs> 아, 선생님, 지금 거의 가운데인데요?
자, 보이세요? 킬 로그? 예.
<laughs> 소리 들려.
아니에요, 아니에요.
소리가 들리는데요?
아니에요. 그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지금?
아, 그 민가 쪽 옆에.
아니에요.
아, 골 많은 데 계시네요.
어, 지금 그 이어폰을 반대로 끼셨나? 어, 어디지? <laughs>
킬로그 보셨죠?
아하, 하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저기 저기 있으니까 당연히 총소리가 잘 들리지.
<laughs> 너 소리 바로 들렸다고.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자, 당신 조심하세요.
아,
당신의 미라도의 바퀴는 다 나가 있습니다. 아이고, 아웃서클이시네요.
잠시만요.
올라오셔야 되네.
이런 젠장!
자, 빨리 올라오세요. 늦게 올라오시면 또 아야야예요.
아, 예, 예, 차 있어요, 저.
그쪽으로 가시겠다.
<laughs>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하하.
오지 마세요.
자, 한번 볼까요? 어디로 가는지. 아이고, 아주 크게 돌아가시네. 아주 상남자셔.
그렇지, 그렇지.
아, 루시씨 이 싸움을 피하시다니 참. 저기 루시, 저 배 아픈데 이거 이거 어떡하죠 이거? 루시씨?
예, 예, 예.
예, 저기요. 예, 제가 배가 아파가지고. 아야, 이거 어떡하나 이거.
아, 예.
큰일 났네.
아유, 어떡하긴요. 아유, 똥 싸고 오세요. 괜찮아요.
아니요, 이거 무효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싫어, 싫어, 싫어.
네. 아니, 아, 십사생존인데, 아니 배가 아픕니다.
싫어.
이거 생리적인 현상이잖아요 이거 지금.
아, 싫어, 싫어. 아, 싫어, 싫어.
생리적인 현상은 어떡합니까 이거?
아, 싫다고.
예?
그런 게 어딨냐. 아, 쪼셨어요, 혹시?
아니, 저 아직 환자입니다. 당신 피똥 싸봤어? 어?
<laughs> 어, 싸봤어.
피, 피똥 싸면 얼마나 힘든데 이거. 어?
와, 탑텐이다. 장갑차 뭐야? 무섭다.
저거 장화사 좀 해결해 주시겠어요? 루시씨?
<laughs> 싫어요.
아, 장화사 좀 해결해 주세요.
아, 싫어요.
아, 저거 좀 혼내주세요 빨리.
아, 싫습니다. 왜 그러세요? 귀찮게.
야, 친구끼리 좀 해주라. 어?
아, 싫다고요.
아, 해주라 좀 친구끼리.
아유, <laughs> 안 보여.
야, 야, 좀 돕고 살자.
아, 내가 계서 안 보여. 내가 계서.
어?
자기장 쭉 하시면 되시겠네. 자기장 바뀌시네요. 이제 들어오네요.
아니, 어떻게 하세요 이걸?
저거 방금 총소리 나는 거 봤죠?
아, 중계 오지시네?
중계 안 봤어요. 너를 내가 보고 있어요, <laughs> 지금.
저를 <laughs> 보고 있다고요?
<laughs>
날 어떻게 보고 있지?
보이니까요? 거기 조심하세요. 아유, 어떻게 들어오시려고 거기 있으세요? 어, 장갑차랑 교전 중이네?
어, 쟤 죽겠다.
야, 이 장갑차 새끼야!
오, 장갑차 경찰.
야, 이 새끼야!
형님, 뭐 하세요, 거기서? 와.
야, 하나 어딨어? 빨리 브리핑 해줘.
아, 하나 내 뒤쪽에 있는 것 같은데. 내 핑을 찍어도 안 보이구나.
아, 빨리 핑 찍어봐, 빨리!
<laughs> 개웃기네.
빨리 잡고 정정당당하게 주먹 싸움으로 가자. 아, 진짜로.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빨리 잡아줘!
아, 너가 잡아!
어, 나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아, 빨리 잡아줘!
아, 니가 잡아! 뭐야, 쟤?
아!
아! 제 애기야! 아! 뭐야, 제 애기야! 미친!
나! 나! 와, 이걸 이기네?
와.
쟤 정신 나간 자식인데?
와, 이걸, 이걸 이기네?
아, 야, 쟤 맞아봐. 개 아파. 나 연막으로 들어갔는데 이거, 이걸 잡는다고? 왜, 왜 놔둘 때랑.
아!
미친놈! 와!
이걸, 이걸 이겨!
개어이없어! 와!
와!
아, 너무 짜증난다!
와, 레전드. 와, 진짜 레전드다. 와.
아, 해강 무효 아닌가요? 아.
아니죠, 아니죠. 핵도, 자, 킬내기 할 때 어떻습니까? 핵 만나면은 새끼 맙니까?
아.
아니죠. 루시씨 아무쪼록 네, 잘 놀다 갑니다.
아, 예. 아, 예, 예.
네, 잘 놀다 갈게요.
아, 예, 예. 아, 예, 바지에 똥 지리지 마시고요.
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예, 예. 솔직히 레전드는 여기였어. 야, 여기, 여기 잘 갔네, 얘. 와, 이렇게 돌아가지고 여기, 와, 잘 박았구나. 와, 개 잘했네. 아, 여기서 뭐지? 나도, 아, 구상 많다 생각해서 구상 먹으면서 자기들 좀 맞아야겠다 그 생각했어. 아, 솔직히 이때 얘, 얘 내렸을 때 내가 탈락을 했는데. 그러니까 뺏어, 뺏어, 뺏어 타고 싶었어, 나도. 얘 죽었네. 경바사 했네. 와, 이걸 살아! 와! <laughs> 와, 이걸 살았어! 와, 레전드. 진짜 개레전드였다. 와. 여기서 루시아 분가 봐야겠다. 진짜 핵인가? 진짜 핵이에요? 아, 그래? 핵 맞네. 핵 맞네요. 에임 보정도 있는 것 같은데? 하지만 but 비유티 제가 바로 서열 정리해버렸죠. 맞았구나.